가정에는 하나님의 만드신 목적이 있습니다. 그 목적이 뭘까요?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그 사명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이 조직을, 이 기관을 주셨다는 거예요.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뭐예요? 사람이 왕과 선지자의 제사장 하나님의 대리인 역할을 이 땅에서 하면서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많은 사람들을 만들어가고 세워가고, 최초의 성전인 에덴 동산은 하나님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관계가 온 세계에 확장되도록 하는 것, 이것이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잖아요. 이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가정을 이루어서 이것을 효율적으로 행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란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이 가정을 이루는, 우리가 결혼을 하는 가장 첫 번째 목적이에요. 여러분, 그런데요, 그런 목적을 위해서 그렇게 결혼하라고 말씀하신 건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한다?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. 왜? 하나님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를 주신 거예요. 그냥 남자와 여자가 아담이 뭐 외로우니까 결혼해라, 이게 아니라고요. 혼자 있는 게 외롭네, 그래서 결혼해야겠네, 이게 가정의 목적이 아니에요. 혼자 있으니까 나 행복하지 않네, 행복하게 살아야지, 그래서 결혼하는 게 아니라고요. 결혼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명을 수행하는 기관입니다. 가정은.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은요, 처음부터 이 결혼을 만드신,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 규례를 어기는 거예요. 그 처음부터 이 하나님 앞에 결혼으로 범죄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결혼할 수 없어요. 왜? 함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수가 없거든.